깨어온 소포 고두의 밤에 온 소포를 받고 문 닫지 못한다 서투른 글씨로 동여낸 겹겹의 매듭마다 주름진 손마디 한대묶여도 착한 어머님 겨울 안고 남쪽성 먼 길을 해풍도 마르지 않고 바비 울타리 앞은 곳에 혼자 남아 빈 지붕만 지키는 쓸쓸한 두통마음지에 싸고 또 싸서 속의 것보다 포장도더 무겁게 담아낸 소폭을 찬찬히 풀다 보니 낯선 서울산에 찌든 생활의 그 꺼풀들도 하나씩 벗겨지니 오래된 장갑, 보어난짝 해진 내일까지 감기 걸힌무명실줄따라 펼쳐지더니, 드디어한짓더이 속에서 놀란 듯 얼굴 내리는 남해산 유자 아홉 개 큰집 뒷단에올 유자가 잘 됐다고 몇개 따서 넣어보니, 추울 때다녀먹거라 고생 많았지요. 봄빛이 풀리면 또 좋은 일도 아니겠나. 사람이 다지 아래를 보고 사는 일라 어렵더라도 참고, 반다시 몸만 성키 추돌이라. 헤쳐놓았던 몇겹의 종. 접었다 펼쳤다 밤새 남양님은 닫지 못하고 우연히 콧등이 시컹거려 내다본는 밖으로 새벽 눈빨이 하얗게 손 흔들며 걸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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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고 있다